안녕하세요 여러분. 배고픔을 느낄 시간 꼬르륵 O'clock 진행자 박윤희입니다. 오늘은 어떤 요리를 들고 왔을지 벌써부터 궁금하시죠? 집에 누군가 온다 이럴 때 무슨 요리를 해야 될지 정말 고민 많이 하지 않나요? 그런 고민을 말끔하게 해결해드리고자 오늘 제가 준비한 레시피는 크런치치킨을 활용한 바삭바삭 치킨 딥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준비 재료는 간편한데 요리가 완성되면 입이 쩍 벌어질 정도로 고급진 요리가 재탄생되어 있을 거예요. 저만 믿으세요. 오늘의 레시피 재료, 가장 중요한 핵심 크런치치킨 한 봉입니다. 기호에 따라서 원하시는 맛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소금, 후추, 마늘, 대파, 버섯, 양파, 버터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소스 재료로 간마늘, 간장, 식초, 물 이렇게 준비해주시면 돼요. 라퀴진 크런치 치킨은 에어프라이기에서 10분 정도 돌려주면 되니까 모든 단계가 끝나갈 때쯤 에어프라이기에 넣어서 조리해주시면 돼요. 준비된 재료들을 먼저 썰어주세요. 양파 두껍게, 대파도 약간 두툼하게 썰어서 구워주시고 마늘은 통으로 구워주세요. 그 다음에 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두른 후에 중불에 양파, 대파, 마늘, 버섯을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다 완성이 되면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채소들을 볶았던 후라이팬에 그대로 버터, 간마늘, 간장, 설탕, 식초, 레몬즙 이렇게 넣고 약불에 물을 조금 섞어서 끓여주세요. 소스가 끓여질 동안 에어프라이기에 크런치 치킨을 익혀주세요. 오리지널, 단짠 갈비맛, 화끈 매콤 이렇게 세 가지를 익혀주세요. 크런치 치킨까지 다 익혔다면 접시에 예쁘게 플레이팅 해주세요. 하늘에 떠있는 수많은 별처럼 다채로운 음식으로 초대 손님의 입맛을 사로잡을 고급진 홈푸드 바삭바삭 치킨 딥. 먼저 오리지널 바삭바삭 치킨 딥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이 맛은 입안에서 생닭들이 살아나 춤을 추고 있는 것 같은 이 느낌. 내 입안에서 춤판이 벌어져 난리부르스를 추고 있구나.
바삭바삭한 치킨과 달달한 소스의 조합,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신선한 충격이다. 어째서 이런 맛이? 다음으로는 단짠 갈비맛 바삭바삭 치킨 딥. 단짠 갈비맛 치킨의 부드러운 맛이 조금 더 우세한 것 같아. 아니, 촉촉하고 크리스피한 크런치 치킨의 풍미가 더 깊어서 우세한 것 같아. 정말 우열을 가리기 힘들구만. 단짠 갈비맛 치킨, 크리스피 크런치 치킨. 그래, 이건 무승부다.
마지막은 화끈 매콤 바삭바삭 치킨 딥.
화끈한 불맛과 어우러진 촉촉하고 크리스피한 이 맛. 혼자 먹다가 혼자 죽어도 볼맛이에요. 정말 죽을 만큼 맛있어요, 여러분. 아, 이거 혼자 먹기 좀 아까운데. 여러분도 한입 하시죠.
오늘은 라퀴진 크런치 치킨을 활용해서 색다른 바삭바삭 치킨 딥을 만들어 먹었는데요. 간편한 레시피 한 번쯤 꼭 도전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꼬르륵 O'clock 진행자 박윤이었습니다. 안녕.